뭐 봉준호 감독 영화 기생충에도 이제 그런 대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실전은 기세야.
기세로 따지고 보면 이 영화의 기세를 막을 영화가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영화가 노매드랜드죠. 네, 클로이 자오 감독의 영화이고요. 그 떠돌이 삶을 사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밴을 끌고 다니면서 이제 밴 안에서 생활하면서 일거리도 찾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떠돌면서 이제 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제 이야기입니다. 말 그대로 노매드, 노매드라는 게 방랑, 유랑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유목 이런 뜻인데 이 영화는 뭐 워낙 상을 지금 많이 받고 있고요. 뭐 가장 유력한 뭐 작품상 후보입니다. 작품상을 가져갈 가능성이 저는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화가 작품상을 못 가져가면 이건 뭐 올해 아카데미 중, 이변 중에 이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할리우드에서 이제 아카데미의 어떤 전초전격으로 많이 보는 영화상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 피지에이, 그러니까 미국 프로듀서 조합 피지에이 상이 있고, 그 다음에 미국 감독 조합 디지에이가 있는데 그 디지에이가 주는 상이 있는데 이 두 군데에서 다 그러니까 최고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두 상을 받은 것만으로도 아카데미의 유력한 작품상을 받을 수 있는 유력한 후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카데미상 수상자들을 결정하는 미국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 뭐 줄여서 이제 암파스라고 이제 약자로 칭하는데요. 그 암파스 회원들 대부분이 다른 조합에도 이제 같이 가입되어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프로듀서 조합에 가입되어 있는 회원들이 이 암파스 회원으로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감독조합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이 암파스 회원으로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중첩되어 있는 거죠, 회원들이요. 근데 각 분야별로 어, 이루어졌던 여러, 여러 시상식에서, 여러 상에서 노매드랜드가 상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건 결국에는 예심에서 어떤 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본심에서도 이제 여러 분야에서 상을, 그 표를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매드랜드가 이제 수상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영화에 맞서는 다른 영화들의 이제 수상 상을 보면, 예를 들어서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미국 배우조합상, 예, 그러니까 세그라고 하죠. 미국 배우조합상에서 앙상블상 후보에 올랐었습니다. 미나리가요. 미나리가 앙상블상을 받으면 어, 클로이 자오의 노매드랜드에 좋은 맞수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미나리가 받지 못하고 그 트라이얼 오브 더 시카고 세븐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구도상을 봤을 때 노매드랜드랑 트라이얼 오브 더 시카고 세븐이 가장 경합을 하고 있다. 근데 그 경합을 하고 있지만 노매드랜드가 상당히 많이 앞서가고 있는 상태에서 경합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쟁쟁하죠. 매년 그렇지만 올해는 더 유난히 여우조연상 후보들이 쟁쟁합니다. 사실 어, 글렌 클로즈, 힐빌리의 노래의 글렌 클로즈랑 더 파더의 올리비아 콜만, 이 두 배우는 이미 이천십구 년 여우주연상을 놓고 경쟁을 했던 배우이거든요. 올리비아 콜만이 물론 이제, 어, 트로피를 가져갔지만, 뭐 아까 제가 이제 기세 이야기 했었는데, 기세로 따지면 윤여정 씨를 따라잡을 배우들이 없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미국 배우조합상 여우조연상을 이분이 받았습니다. 지난 십 년간 미국 배우조합상 세그상에서 여우조연상을 받은 배우는 지난 십 년간 아홉 번 오스카 트로피를 가져갔습니다. 개별 배우상에 있어서는 배우조합상, 특히 배우들의 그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배우조합상 자체가 싱크로율 백 퍼센트에 가는, 가까운 그런, 어, 바로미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배우조합상에서 여우조연상을 받은 것만으로도 아카데미를 가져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신진 작가들의, 신진 감독들의 작품들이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이제 아시아계 영화인들 두 명이 만든 영화가 지금 작품상 후보에 올라와 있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는 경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유난히 좀 더 그 오래된 감독들, 오래전부터 이제 명성이 있던 감독들이 이제 붙었던 경향이 있었던 거고, 올해는 이제 좀 더 신진분의 감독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영화를 이제 첫 작품 아니면 두 번째, 세 번째 작품으로 이제 아카데미에 진출한 영화들이 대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작품상 후보에 올라와 있는 영화만으로도 시대상을 반영한다고 봅니다. 어, 노매드랜드야 당연히 어떤 경제적인 빈곤층에 대한 이야기 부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저희들한테 중요한 이슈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트라이얼 오브 시카고 세븐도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있었던 민권운동을 통해 가지고 이십일 세기 예, 미국의 어떤 인권이라든가 미국 민주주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 만드는 영화입니다. 그런 점에서도 상당히 의미가 깊은, 어, 영화라고 봅니다. 유다 그리고 블랙 메시아, 당연히 이제 이런 부분, 어, 비엘엠 이야기를 하셨죠. 어, 인종 갈등과 인종 차별 부분에 있어서 다시 역사를 되짚는 거죠. 네, 그런 부분에서 또 의미가 있고 맞닥뜨리고 있는 시대적인 이슈들을 담고 있는 영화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 그리고 사람들의 고민거리들, 그리고 우리가 헤쳐나가야 될 어떤 미래에 대한 전망 같은 것들을 어느 정도 품고 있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통해 가지고 어떤 아시아 영화의 어떤 가능성과 잠재성, 어떤 뛰어남을 발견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영화가 가지고 있는 어떤 빈부격차에 대한 문제점을 다시 조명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아카데미가 어, 나름 의미를 자기네들끼리 부여를 했다라면, 올해는 또 이런 영화를 통해 가지고 우리 시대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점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